아니, TV보다 실물이 조금 더 낫죠? 훨씬 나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요즘에 또 제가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 6시 내 고향에 또 고정이 되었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이게 다 여러분들이 사랑을 저에게 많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또 요번 또 금요일에 6시 내 고향에 삼삼옥수 앙 네, 성순이로 또 활동 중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까맣게 탔어요. 네, 안 탔어요? 예뻐요? 이제 앞으로 점점 더 까매질 것 같은데 <laughs> 괜찮아요? 제 팬분들이, 다경사랑 팬분들이 또 이렇게 예쁜 노란색 풍선도 나눠주셨는데 저에게 사랑해요 정다경, 우유빛깔 정다경 해주시는데 이제 초코우유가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많이 또 까매져도 사랑해 주실 거죠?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번 또 6시 내 고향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본방사도 꼭 부탁드려요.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 부를 곡은 우리가 열차를 타고 한번 가평으로 떠나볼까 해요. 여러분들 괜찮으세요? 좋죠? 우리 열차 타고 한번 힐링하러 가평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밤열차 띄워주세요.